사순 제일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신선성당 주임 장민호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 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닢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오늘 말씀은 이전 구절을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해야 한다. 이 두 가지 기준을 두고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오늘 말씀부터 오 장 사십팔 절까지 무엇을 해서는 안 된다. 무엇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의 정신을 일러줍니다. 옛 사람들은 모세의 율법, 즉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말하는 것이고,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이렇게 하여라는 말씀은 그들의 의로움을 능가하는 내용입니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는 구약의 율법, 이 율법의 완성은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사람까지 확대됩니다. 자기 형제에게 화를 내는 것, 화를 내다 보면 쉽게 내뱉는 두 가지 욕설, 바보, 멍청이까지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살인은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아주 큰 범죄입니다. 그에 비하면 화를 내는 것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가까운 사람이나 친구에게 어이구 바보야, 멍청한 놈 이런 말들을 자주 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사소한 말까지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사람을 죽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겠지만 성경에서 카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것을 첫 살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꺼이 굽어 보셨으나 카인과 그의 제물은 굽어보지 않으셨다. 그래서 카인은 몹시 화를 내며 얼굴을 떨어뜨렸다. 주님께서 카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찌하여 화를 내고 어찌하여 얼굴을 떨어뜨리느냐? 카인이 아벨을 죽이기 전 카인은 몹시 화를 내었다고 합니다. 화, 분노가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살인과 분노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살인의 원인이 화, 분노에서 시작했다는 창세기 말씀을 염두에 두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살인의 근원인 분노, 그리고 그 분노로 인해서 튀어나오는 욕설까지 조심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